현재 신용이 600점 이하의 저신용에 해당하고 있다면 저신용 장기렌트 특판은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저신용 장기렌트의 이용 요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저신용 장기렌트 특판 상품은 신용이 낮은 고객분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되고 있는데요. 물론 저신용 장기렌트 상품은 일반 장기렌트 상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대여료가 책정이 된다고 할 수 있겠으며, 초기 보증금 역시도 최소 100만 원은 준비가 되어야만 계약 진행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신용 장기렌트 상품은 이용하는 차종에 따라서 각기 다른 대여료가 책정이 되고 있기도 한데요. 물론 일반 렌트 상품에 비해서 약 10만원가량 높은 대여료가 책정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소득 및 신용심사를 생략한 상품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차량 운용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저신용 전용 장기렌트 상품은 선발주 물량을 컨택하는 방식으로 계약이 체결이 되는 만큼 상대적으로 빠른 출고가 가능한데요. 더불어서 차량의 집하장에 직접 방문을 하게 될 경우 자서 및 차량의 인수까지 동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신속한 차량 출고가 가능할 수 있다는 점도 미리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신용 장기렌트 상품은 사업자 명의를 활용하여서 계약을 진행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참고로 사업자 명의를 통해서 장기렌트를 이용하게 된다면 매달 납부하는 대여료에 대해 전액 경비 처리가 가능하겠으며, 뿐만 아니라 사업장의 임직원에게도 자동차 보험의 적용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저신용 장기렌트 상품은 아래와 같은 운전자 범위를 기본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배우자 및 직계 가족과 함께 차량 운행이 가능한 만큼 보다 탄력적인 차량 운용이 가능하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저신용 장기렌트 상품은 계약이 종료가 되는 시점에 차량의 만기 인수권을 행사하는 것 또한 가능한데요. 물론 계약 초기에 설정된 잔가에 해당하는 금액을 전액 납부를 하게 될 경우에 만기 인수가 가능한 만큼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숙지를 해 주시고 만기 인수 계획을 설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